강아지가 좋아하는 잠자리 환경. 사람도 그렇죠. 숙면을 하고 일어나면 하루가 달라집니다. 피곤했던 몸이 가뿐해지고 무거웠던 마음도 한결 가벼워지곤 하죠. 강아지도 똑같습니다. 잠은 단순한 쉼이 아니라 행복한 하루를 만들어주는 시작점이죠. 그런데 우리는 종종 간과하곤 합니다. 강아지가 어디서 자는지, 어떤 자세로 자는지 무심코 넘기곤 하죠. 하지만 그 아이들에게 잠은 하루 중 가장 긴 시간입니다. 평균 십이 시간에서 많게는 십팔 시간 이상. 인생의 절반 이상을 잠으로 보내는 셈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그 소중한 시간 동안 강아지가 정말 편안할 수 있도록 어떤 배려를 해줄 수 있을까요? 먼저 강아지의 수면 습관은 그들의 본능에서 비롯됩니다. 강아지는 야생에서 무리를 이루며 살던 동물입니다. 천적의 위험에서 살아남기 위해 늘 경계하며 잠을 자야 했죠. 그래서 지금도 잠을 잘 때는 주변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몸을 둥글게 말아 자신을 보호하려는 자세를 취하곤 합니다. 어떤 강아지는 보호자 곁에 바짝 붙어 자기도 하고 또 어떤 아이는 장롱 밑, 책상 밑처럼 좁고 어두운 곳에 몸을 숨기듯 잠을 자죠. 그건 습관이 아니라 안전을 느끼는 공간을 찾는 본능입니다. 그 본능을 존중해주는 것이 좋은 잠자리 환경의 시작입니다. 사람이 시끄러운 곳에서 잠을 못 자듯 강아지도 마찬가지입니다. 티비 소리, 말소리, 외부의 자동차 소음까지 강아지의 귀는 사람보다 훨씬 예민합니다. 특히 수면 중에는 뇌가 외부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작은 소리에도 깨기 쉬워요. 이런 얕은 잠이 반복되면 수면의 질은 점점 떨어지고 낮 동안의 컨디션도 나빠질 수 있습니다. 또한 빛 역시 중요한 요소입니다. 강아지는 사람보다 더 민감하게 조명을 감지하기 때문에 잠자리는 햇빛이 직접 들지 않는 조용한 구석 혹은 커튼을 살짝 쳐서 은은한 어둠을 만들어주는 것이 좋아요. 밤에는 꼭 조명을 꺼주시고 낮잠 시간엔 조용한 공간으로 유도해주세요. 깊은 잠을 자는 강아지는 눈꺼풀이 미세하게 떨리고 다리를 꿈틀거리기도 합니다. 바로 렘 수면 상태죠. 이 깊은 수면이 신체 회복과 정서 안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 시간만큼은 아무 방해 없이 조용히 어둡게 편안하게 보내게 해주세요.
많은 보호자분들이 강아지가 추울까봐 이불을 덮어주고 전기장판을 깔아주곤 하시죠. 그 마음은 참 따뜻하지만 항상 옳은 건 아닙니다. 강아지의 체온은 사람보다 높고 보온성 높은 털로 덮여있기 때문에 과도한 따뜻함은 오히려 숨을 불편하게 만들고 불쾌함을 유발할 수 있어요. 여름엔 시원한 바닥이나 쿨매트, 겨울엔 따뜻한 방바닥이나 극세사 이불 한 장 정도면 충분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강아지가 스스로 따뜻한 자리와 서늘한 자리를 자유롭게 오갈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선택 가능한 공간을 마련해주는 것. 그게 진짜 배려입니다. 잠은 몸을 완전히 내려놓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바닥의 재질은 수면의 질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너무 딱딱한 바닥은 관절에 무리를 줄 수 있고 특히 노견의 경우 슬개골 탈구나 관절염 증상이 악화되기도 하죠. 반대로 너무 미끄럽거나 탄성이 없는 재질은 자주 뒤척이게 만들고 수면 중에도 긴장 상태를 유발합니다. 가장 좋은 건 부드러운 감촉의 메모리폼 매트나 미끄럼 방지 매트입니다. 몸이 자연스럽게 눕고 기대고 늘어질 수 있도록 그런 공간을 만들어주세요. 강아지는 나이에 따라 잠의 방식도 잠자리에 대한 요구도 달라집니다. 새끼 강아지는 면역력이 약하고 체온 유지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보다 따뜻하고 포근한 환경이 필요합니다. 부드러운 담요, 가벼운 담요, 그리고 보호자의 체온이 묻은 인형 하나. 성견은 조금 더 차분하고 독립적인 공간을 원합니다. 너무 따뜻하거나 너무 좁은 곳보다는 자유롭게 몸을 펼 수 있는 쿠션형 침대를 선호하죠. 노령견은 관절 보호가 가장 중요합니다. 높이가 너무 높은 침대는 피하고 중간 강도의 쿠션, 슬개골에 부담을 덜 주는 소재를 골라야 합니다. 또한 화장실과 너무 멀지 않도록 해주세요. 한밤중 소변이 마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나이에 따라 달라지는 아이의 잠자리. 한 번쯤은 바꿔주고 싶은 이유입니다. 많은 보호자분들이 이 질문을 하십니다. 사람 침대에서 같이 자는 건 괜찮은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잘만 하면 괜찮습니다. 다만 조건이 있어요. 첫째, 강아지가 침대를 오르내릴 수 있는 발판이 있을 것. 둘째, 당신이 뒤척이거나 압박하지 않는 체형일 것. 셋째, 잠을 자는 동안 서로의 공간을 존중할 수 있을 것. 강아지는 보호자 곁에서 자는 걸 좋아합니다. 그건 애착의 표현이자 가장 안전하다는 증거이기도 하죠. 하지만 잠은 회복과 재충전의 시간입니다. 사랑과 편안함이 함께 갈 수 있도록 배려해 주세요. 강아지에게 가장 편안한 냄새는 무엇일까요? 바로 당신의 냄새입니다. 낡은 티셔츠, 베개 커버, 수건 하나. 당신의 향이 배어있는 그 물건은 아이에게 최고의 베개가 됩니다. 특히 보호자와 떨어져 자는 강아지에게는 이 체취가 불안감을 줄이고 더 깊은 잠을 자도록 도와줍니다. 어린 강아지에게는 분리불안 완화에도 효과가 있죠. 당신의 체취는 강아지에게 나는 혼자가 아니야라는 가장 따뜻한 안심이 됩니다. 우리는 종종 잊습니다. 강아지가 하루의 대부분을 잠으로 보낸다는 사실을. 그 시간만큼은 누구보다도 편안하게, 누구보다도 조용하고 안전하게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이에게 맞는 잠자리를 마련해주는 것. 그건 단순한 관리가 아니라 하루하루를 행복하게 살아가는 가장 기본적인 배려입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줄 수 있는 가장 실질적인 사랑입니다. 오늘 밤 우리 아이가 자고 있는 자리를 한번 바라봐 주세요. 지금 그곳은 정말 편안한가요? 멍심보감.